와, 이번 주 라인업은 진심 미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살림맨입니다. 이번 주도 어김없이 코스트코에서 구매해온 아이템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핫한 신상들부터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체중관리가 필요해진 시점, 맛있게 건강하게 체중관리하는 특급 제품과 레시피까지 모아 모아 보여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내 추천템들은 영상 중간에 어렵게 캡처하지 마시고 영상 제일 뒤 캡처타임 이용해주세요. 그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 제품은 지나가다 어? 뭐지? 하고 발견한 신상입니다. 궁에서 한우 곤드레 나물죽을 출시했길래 궁금해서 한 팩 집어왔는데요. 450g짜리 4팩이 들어있고 가격은 13,990원입니다. 개당 3,497원꼴. 제품을 보면 고소한 한우에 향긋한 곤드레 나물과 각종 야채를 넣고 만드는 건강하고 맛있는 죽입니다. 국내산 쌀과 한우 사골을 사용한 점 아주 칭찬하고요. 칼로리는 팩당 265칼로리이고 제품 개봉해보면 이렇게 한 개씩 개별 포장된 죽들이 4개가 들어있습니다. 조리 방법은 전자레인지에 3분 또는 끓는 물에 봉지채 넣고 10분 데워주시거나 직접 가열해서 드시면 됩니다. 봉지를 까서 내용물을 봐보면 이렇게 잘 담겨져 있고, 냄비에 부어보면 곤드레와 고기들이 보이고 생각보다 건더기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오, 역시 궁에서 만든 제품답네 싶었습니다. 텍스처는 묽은 죽이 아닌 찐득한 텍스처였고요. 바로 끓여보았는데 오, 냄새도 좋습니다. 조리가 완료되면 그릇에 이쁘게 부어주었고 고소함을 up하기 위해 참기름 스르륵 둘러주고 깨깨깨깨깨깨로 마무리. 한우 곤드레 나물죽 비주얼 괜찮죠? 쓱쓱 비벼서 한입 했는데 확실히 곤드레향과 고소함이 합쳐지면서 정말 맛있었고, 곤드레는 특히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 부담 없이 편히 즐길 수 있잖아요. 죽 재료로도 참 좋은 재료 중에 하나인 것 같고 한우와 야채들과 조합이 아주 괜찮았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김치 꺼내서 함께 딱 먹으면 든든한 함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유기농 마리나라 소스입니다. 사실 요즘 식단 관리하면서 마녀스프에 빠지게 되었는데 레시피 보여드릴 겸 주재료인 마리나라 소스 구매해 왔는데요. 907g짜리 3통이 21,990원이었고 병당 7,330원꼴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유기농이라는 점인데요. 성분을 보면 캘리포니아에서 키운 유기농 토마토 91.382%에 유기농 양파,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유기농 바질 퓨레, 유기농 마늘 퓨레, 유기농 바질, 유기농 흑 후추까지 모든 재료들을 유기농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주 괜찮죠? 제품 개봉해보아도 흔히 아는 토마토 소스 질감이고 피자, 파스타 등 만들어 드시기 아주 제격입니다. 전 제가 요즘 빠져있는 마녀스프 레시피 빠르게 보여드릴 건데, 재료는 당연히 메인 마리나라 소스, 부채살 300g, 양배추 4분의 1, 감자 2개, 당근 1개, 양파 1개, 버섯 4개, 그리고 카레 준비했고 토마토가 없어서 방울토마토로 대체했습니다. 방울토마토 반으로 잘라 준비했고 일반 토마토 기준 4개에서 5개 양 정도면 충분합니다. 양상추도 먹기 좋게 쓸어서 밧대에 넣어두고 버섯은 슬라이스해서 준비했고 양파도 먹기 좋은 크기, 감자도 마찬가지로 먹기 좋은 크기로 쓸어서 준비했습니다. 그 후에 버터 한 스푼을 넣어서 부채살을 구워줄 거고요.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감자와 당근을 넣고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그 후에 방울토마토 투입. 볶다 보니 웍이 좀 작을 것 같아서 큰 냄비로 옮겨주었고 양배추와 남은 야채들 다 넣어주시고 마리나라 소스를 400g 정도 부어주고 물 500ml 그리고 월계수잎 3장 정도 넣고 중약불로 20분 정도 끓여줄 겁니다. 중간중간 저어주시면 좋고 20분 뒤에 열어서 전 카레 한 덩어리 넣어주었는데 가루 타입 사용하시면 칼에 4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될 거고요. 후추 좀 넣어주고 다시 10분 더 끓여줍니다. 10분이 지나면 이런 느낌. 맛있겠죠? 향이 진짜 미쳤어요. 그래서 이쁘게 담아서 파슬리 뿌려주면 끝인데 다른 음식 없이 요것만 한 그릇씩 먹어주는데 건강도 건강이지만 일단 너무 맛있고 맛있게 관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푹 끓여주니 감자도 으깨지고 양배추도 입에 들어가면 확 녹아버리는데 식감들도 아주 나이스하고요. 고기에 토마토에 뭐 하나하나 다 좋아서 요 마녀스프 정말 강추드립니다. 왜 체중 관리하면서 마녀스프 마녀스프 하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남은 스프들은 바퀜에 넣어 한 끼에 하나씩 꺼내 먹으면 퍼펙트! 세 끼가 더 생겨서 너무 행복해요. 이 외에도 저번주에 보여드린 것처럼 피자 만들어서 먹기도 좋고 파스타 하실 때도 좋으니 요 커클랜드 마리나라 소스 한번 담아보세요. 여기저기 잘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강추드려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시작된 공구 안내 잠시만 드리고 갈게요. 코스트코 다니시면서 가장 고민이 되는 게 식재료 보관과 소분인데요. 매번 원치 않게 버려지는 식재료들 5배 오래오래 5배는 신선하게 보관하는 바퀜 공구가 어제 오픈되었습니다. 평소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찐템이기도 하고 이번에 새로운 구성과 컬러까지 추가되어 소개해드릴 수 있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공구는 다음 주 월요일 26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바퀜만의 진공 특허 기술력으로 식재료를 더욱더 신선하게 5배 더 길게 길게 오래오래 보관은 물론 친환경 소재의 국내산 소재를 사용하여 변색이나 냄새 걱정까지 없앤 이 끝판왕 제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최저가 혜택 외에 특별한 선물들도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과 설명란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그래놀라입니다. 그래놀라 하우스의 그래놀라 파로 이츠 제품인데요. 파로가 들어간 그래놀라이고 가격은 한 봉에 14,990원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12,000년 전 처음 재배된 이탈리아 고대식물 그 유명한 파로를 30% 함유하고 있고 귀리, 호두, 구운 아몬드 등 통곡물을 사용한 정통 방식의 수제 그래놀라로 맛과 식감이 아주 뛰어납니다. 제품 바로 뜯어봤는데 보이시죠? 큼직큼직하게 덩어리로 뭉쳐져 있고요. 봉투는 이렇게 지퍼백 처리되어 있고 몇 개 꺼내 보여드려보면 확실히 다른 그래놀라들과는 다르게 통곡물을 사용해서 덩치들이 상당히 크고요. 이러니 식감이 좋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씹히는 소리 들리시죠? 통곡물을 바로 씹는 듯한 식감에 맛도 너무 좋아요. 그래놀라를 제일 많이 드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릭 요거트와 함께 드시는 건데 그릭 요거트에 그래놀라 살짝 뽀개서 올려주고 블루베리나 과일 올린 후에 꾹 뿌려 먹으면 너무나 맛있는 그릭 요거트 그래놀라 조합이 완성되고, 이건 사실 평범한 방식이다 보니까 제가 또 한 가지 더워지면서 먹기 아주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리면 그래놀라 요거트 아이스크림입니다. 냉동 소분 용기 가져와서 요거트를 넣고 얇게 깔아주시고요. 그래놀라를 쪼개서 올려주고 전 호두를 좀 더 추가해서 넣어주었고 블루베리나 가지고 계신 과일 넣어서 냉동실에 하루 정도 얼려주시면 이렇게 요거트 아이스바가 완성이 되는데 요거 아이들도 상당히 재밌어하고 시원하고 맛도 좋아서 얼려 먹는데 색다른 별미이니 요거트와 그래놀라 있으시면 도전 한번 해보세요. 아주 맛있고 시원한 간식이 되어줄 겁니다. 아무튼 요 그래놀라 파로이츠 너무 맛있어서 당분간 그래놀라는 이 아이로 정착할 예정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치즈입니다. 쇼인용 spreadable 치즈 가져왔어요. 가격은 3개 가 16,990원이고 전 세일에서 13,590원에 집어왔고요. 제품 보시면 이렇게 세 통에 들어있는데 하나는 garlic and herb, 또 하나는 허니, 또 하나는 플레인 치즈입니다. 살균 산양유, 산양유 크림 100% 베이스에 맛별로 첨가물 추가한 제품이고요. 산양유 치즈답게 뒷맛이 좀 더 꼬릿꼬릿한 게 특징이에요. 제품 옆에 보면 이렇게 추천 페어링이 친절하게 써있고요. 와인 안주, 꿀과 함께, 건과일과 함께, 잼을 더해 달콤하게, 그리고 빵과 함께, 그리고 더 맛있는 방법은 제철 과일을 함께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세 개 다 개봉해 볼 건데요. 요거트 따듯이 뒤쪽 뚜껑을 따주시면 되고 딴 후에는 뒤집어서 두셔야 하고 맛별로 유통기한이 다 다르니 이 점은 드시기 전에 확인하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Spreadable 치즈답게 발림성 좋은 텍스처이고 얘네는 garlic and herb인데 이름답게 허브들이 섞여 들어있는 게 보이고요. 허니는 좀 누런 색깔이고 플레인은 하얗습니다. 보기만 해도 딱 누가 누군지 구분이 되고요. 빵에 올려 먹어볼 건데 garlic and herb 같은 경우 발림성이 가장 좋고 바질향에 무난무난하게 맛있게 먹기 좋은 제품이고 가장 마일드했습니다. 두 번째는 허니인데 약간 요거트 느낌의 질감이고 딱 먹어보면 단데 끝맛은 꼬릿한 맛이 싹 올라오는 아이라 상당히 좋았어요. 마지막은 플레인인데 허니보다 더 부드럽고 얘는 그냥 살짝 꼬릿합니다. 이건 사실 호불호의 영역일 수 있을 만큼 나 산양유 치즈야 라고 티내는 제품인데요. 사실 대중적인 맛이라기보다 좀 뭐랄까 호불호 갈릴 수 있는데 꼬릿한 치즈 빠지면 또 헤어나오기 힘들거든요. 여러 종류의 치즈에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 드시기 좋을 것 같고 와인 안주로 크래커에 딱 찍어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제 기준 가장 최고의 조합은 바게트에 스르륵 발라서 딸기 얹어보고 블루베리도 얹어보고 귤도 얹어보았는데 과일 얹어 먹으니 비주얼도 좋고 맛도 좋고 눈도 즐거워지면서 전 너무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 꼬릿한 치즈 좋아하신다? 혹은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주세요. 코스트코 치즈의 끝은 어디인가? 조만간 제가 유명한 치즈 전문가님 모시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준비 중인데 코스트코 치즈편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매주 업데이트되는 코스트코의 신상, 추천템, 세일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스낵입니다. 지난번 보여드린 오븐에 구운 먹태깡이 매콤한 버전이 나와서 바로 한번 구매해왔는데요. 가격은 한 봉에 15,790원이었고 지난 오리지널 버전과 동일하게 튀기지 않고 오븐에서 구워낸 바삭 매콤 리얼 스낵. 표지에도 벌써 매운맛에 고추 보이시죠? 제품 까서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인데 매운맛이라 대놓고 빨간 먹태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왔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손으로 툭 하면 부러지는 바삭함. 먹어보면 매운맛이 샤르르 올라오면서 진짜 맛있어요. 완전 술안주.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환상궁합일 것 같아서 마요네즈 뿌려주고 푹 찍어 먹어보면 역시 이건 맛 없을 수가 없죠. 근데 먹다 보면서 느낀 건데 이건 그냥 일반 간식이라기보다는 술안주에 가까운 맛이라고 해야 할까요? 맵기도 그렇고 과자처럼 막 드시기엔 좀 애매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맥주 가져와서 먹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고 맛있긴 진짜 맛있어요. 매콤한 맥주 안주 찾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한번 담아보세요. 아마 만족하면서 드실 수 있는 먹태깡 레드가 될 것 같습니다. 전 맥주는 끊었으니 바캔에 넣어두고 나중에 와인 마실 때 꺼내서 먹어야겠어요. 짭짤하니 매콤하니 입안에서 오래 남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구매해온 제품들을 보여드려 보았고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진짜 식재료부터 진열된 제품들이 싹 다 시원시원하더라고요. 다음 주는 무슨 신상이 나올지 또 어떤 제품을 구매해서 보여드릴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이미 구매해둔 제품 테스트 중인 게 하나 있는데 아마 누구나 만족하실 만한 정말 괜찮은 제품 보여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제부터 시작된 진공 밀폐용기 최강자 바퀜 공구 진행 중인데 코스트코 다니시면서 가장 큰 문제인 식재료들을 더욱 신선하게 오래오래 보관해주는 살림맨의 인생 꿀템 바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및 설명란 링크 타고 가셔서 영상 구경 한번 해보세요. 코스트코 라이프의 질이 수직 상승하게 될 아이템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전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이번 주말도 즐겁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이어지는 캡처타임!